주피 주피 주피추 주니 토니. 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 별별 동물 코딱지 코딱 코딱지.
코끼리의 기다란 코딱지 치즈처럼 쭉 길게 길게 쭉. 코끼리의 기다란 코딱지 코딱지 줄넘기 슝슝.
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
길쭉길쭉 코딱지 코끼리 코딱지.
햄스터의 조그만 코딱지 티끌처럼 콕 작게 작게 콕콕. 햄스터의 조그만 코딱지. 내 코딱지 보여? 응? 안 보여? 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 조금 조금 코딱지 햄스터 코딱지.
하마의 커다란 코딱지 고무공처럼 퉁 튕겨 튕겨 퉁퉁. 하마의 커다란 코딱지 받아라 코딱지 볼.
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
큼직큼직 코딱지 하마 코딱지.
코주부 원숭이의 코딱지 물방울처럼 둥글 납작납작 둥글 코주부 원숭이의 코딱지. 이 코는 우리 수컷들만의 자랑.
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
코주부 원숭이 코딱 코딱지.
코딱 코딱 코딱지 코딱 코딱지
별별 동물 코딱지 코딱 코딱지.
추피 추피 추피추 구독과 좋아요.